오늘은 오비탈 두 번째 파트, 양자수와 오비탈의 관계입니다. 오늘은 할 얘기가 정말 많네요. 지난 오비탈 파트 일 영상에서는 오비탈의 등장 배경과 오비탈 및 양자수 개념에 대해 두루뭉술하게 다뤄봤습니다. 오늘은 그에 이어서 오비탈과 양자수가 직접적으로 어떤 연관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기 전에 아직 오비탈 파트 일 영상을 보지 않으셨다면 설명이 연결되는 부분이 매우 많으니 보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만 지난 영상을 정리해보자면 전자의 운동에 대해서 정확히 동시에 측정하기가 어려우니 전자가 발견될 확률의 의미를 도입하기로 했고, 그 확률 분포의 모양은 전자의 운동 방식에 따라 크기 또는 모양 등이 달라지며 그 확률 분포의 크기 또는 모양에 의해 해당 전자의 에너지가 결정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전자의 운동 방식을 나타낸 체계가 바로 양자수였다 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양자수가 무엇인지 얼추 개념을 잡기 위해 예시를 들어 정말 일차원적으로 간단하게만 설명해 보겠습니다. 공의 질량과 높이 정보를 각각 일 킬로그램 에이치미터라고 정의하고 위치 에너지는 엠지에이치로 나타난다고 했을 때 고전역학의 경우 공의 높이 H는 바닥인 영에서부터 연속적인 값을 가질 테니 위치 에너지도 영에서부터 구 점 팔의 기울기를 가지는 연속된 그래프로 나타낼 겁니다. 하지만 이 공의 높이 정보가 연속적이지 않고 영, 일, 이와 같은 정수로만 정해져 있다면 이 공의 위치 에너지는 어떻게 표현될까요? 이렇게 영, 구 점 팔, 십구 점 육 등으로 이런 식으로 끊어지게 표현될 겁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고전역학에서는 불가능하지만 아주 작은 입자의 세계로 들어가면 말이 되게 됩니다. 그 원리는 당연하게도 매우 복잡할 테지만 여기서 왜 그런지에 집중하기보다는 그냥 에너지가 끊어질 수 있다라는 개념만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이런 경우 우리는 공의 위치 에너지가 양자화되어 있다라고 표현하며 위치 에너지들의 각 단계를 대표할 수 있는 숫자, 보통은 정수나 반정수로 나타내는 바로 이 H와 같은 숫자를 양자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양자화되어 있는 어떠한 상태라는 것은 정수나 반정수로 끊어진 양자수로 나타낼 수 있는 상태를 뜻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서의 H는 높이를 뜻하므로 음수는 될 수 없는 것처럼 양자수들에는 각각의 조건들이 있고 이 조건들이 꽤나 중요하므로 잘 기억하셔야 한다는 것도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전자의 운동을 나타내는 양자수의 종류부터 훑어보자면 주양자수, 부양자수, 자기양자수, 스핀자기양자수 이렇게 네 종류로 나뉘어져 있으며 각각 N, L, 엠엘, 엠에스의 기호로 나타냅니다. 여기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그룹을 지어보면 이렇게 주, 부양자수까지 두 개와 자기양자수 및 스핀 자기양자수 또는 주, 부, 자기양자수까지 세 개와 스핀 자기양자수 이렇게 두 종류의 분류를 할 수 있는데 그룹을 나누는 조건은 조금 이따가 따로 설명하도록 하고 본격적인 양자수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여기서의 설명은 철저하게 고등학교 수준으로 진행해보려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A, B, C 학생의 생활 패턴과 그 학생들이 발견될 확률 분포의 모양으로 오비탈을 설명드렸고, 이때 해당 오비탈에 포함될 전자의 에너지가 각 오비탈의 크기와 모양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바로 여기서 확률 분포의 크기, 즉 오비탈의 크기를 결정하는 것이 주양자수, 그리고 확률 분포의 모양, 즉 오비탈의 모양을 결정하는 것이 부양자수입니다. 보어 원자 모형에서 전자 껍질과 그에 따라 끊어진 에너지 준위의 개념은 수소 선 스펙트럼을 잘 설명해냈기 때문에 이것을 오비탈에서도 큰 범위의 에너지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사용하기로 했고, 이것이 바로 주양자수라고 부르는 첫 번째 양자수인 것이죠. 주양자수가 커진다는 의미는 전자가 더 넓은 반경을 돌아다닌다는 의미와 비슷하며 그에 따라 오비탈의 크기가 커지고 에너지 준위는 더 높아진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주양자수는 전자 껍질의 의미를 계승했기 때문에 영을 제외한 자연수로 조건이 제한되죠. 하지만 다전자 원자의 스펙트럼은 수소선 스펙트럼과는 다르게 아주 세밀하게 선 스펙트럼이 나뉘어 관찰되기 때문에 큰 범위의 주양자수 개념보다 더 세부적인 에너지 단계로 에너지 준위가 나뉘어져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 기준이 바로 부양자수 또는 방위양자수 또는 각 운동량 양자수인 것이죠. 이 부양자수는 주양자수의 하위 호환 느낌으로 주양자수에 따라 그 조건 범위가 결정되는데 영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의 정수가 바로 그것입니다. 또한 부양자수에 따라 오비탈의 모양이 결정되는데 정리하면 아래처럼 부양자수가 영일 때는 구형, 일일 때는 아령형, 이일 때는... 자, 여튼 부양자수에 따라 오비탈의 모양이 달라지는데 각각 모양에 따라 S, P, D, F 등의 이름을 붙여 오비탈의 종류를 구분해줍니다. 사실 고등학생 때 저는 부양자수에 따라 왜 오비탈의 모양이 저런 식으로 나타나는지 정말 궁금했지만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 왜 도대체 왜 안 가르쳐주는가 의문만을 가진 채 대학에 진학한 경험이 있습니다. 대학교 이 학년 시절 그 넓은 대학 강의실 칠판을 세 번 정도 지웠다 썼다 반복한 끝에 P오비탈의 모양을 증명해주시며 대략 팔십 명 정도 되는 학부생들을 산채로 도륙내시는 교수님의 무자비한 강의를 겪어본 이후 사람이 적당히 넘어갈 때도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죠. 네, 고등학교 레벨에서는 이거 모양 증명하기 많이 힘듭니다. 일단 받아들여주세요. 물론 학부생들은 증명할 줄 아셔야겠죠. 하나 더 말씀드리고 넘어가자면 부양자수가 커질수록 모양이 복잡해지므로 그에 따라 해당하는 전자의 에너지 준위도 높아져 더 불안정하다는 것도 알고 넘어가야겠네요. 여기서 복습으로 짚고 넘어가자면 양자수 조합이 일, 영인 이 오비탈과 삼, 영인 이 오비탈은 둘 다 부양자수가 영이니 S 오비탈을 나타내지만 주양자수를 비교했을 때 주양자수가 삼인 S 오비탈이 더 큰 오비탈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주양자수와 부양자수 각각 오비탈의 크기와 모양을 결정짓는 양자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세 번째 자기 양자수는 지금까지와는 약간 성격이 다릅니다. 지난 영상에서의 예시에 하나만 더 설명을 추가해보겠습니다. 집, 학교, 학원의 패턴을 가지고 생활하던 A라는 친구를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A의 친구인 D도 A와 똑같이 집, 학교, 학원을 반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D는 집과 학원의 위치가 달라서 A와 비교했을 때 크기와 모양은 똑같지만 이런 모양으로 다른 배향만 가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E라는 친구를 소개할 텐데 사실 E는 A와 일란성 쌍둥이여서 A와 똑같은 패턴으로 생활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A와 E는 너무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부모님이 이 둘을 구분하기 위해 A는 모자를 바른 방향으로, E에게는 모자를 거꾸로 쓴 방향으로 쓰고 다니도록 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의 예시 중에서 A와 D의 차이처럼 패턴의 크기와 모양은 같지만 방향, 정확히 말해서 공간 배향만 다른 오비탈을 구분하는 양자수가 바로 자기 양자수입니다. 부양자수가 주양자수에 제한이 걸려있던 것처럼 자기 양자수도 부양자수의 영향을 받아 마이너스 L에서 플러스 L까지의 정수로 조건이 결정되며 오비탈의 공간 배향을 결정하죠. 대표적인 예로 부양자수가 일인 P오비탈의 경우 자기 양자수가 마이너스 일, 영, 플러스 일로 세 가지가 존재하며 실제로 P오비탈은 각각 X, Y, Z축을 끼고 있는 피엑스, 피와이, 피제트 이렇게 세 가지로 나타나는 것을 대응시킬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자세히 설명하기엔 또 역시나 여러분 건강이 위협받을 수 있지만 여기서 말한 자기 양자수 마이너스 일, 영, 플러스 일이 각각 피엑스, 피와이, 피제트와 대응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은 꼭 짚고 넘어가야겠네요. 그냥 자기 양자수의 종류가 마이너스 일, 영, 플러스 일 이렇게 세 가지이기 때문에 서로 공간 배향이 다른 P오비탈이 세 종류 있다. 요 정도로만 연결지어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D오비탈은 부양자수가 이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다섯 개의 자기 양자수를 가지며 이런 다섯 가지 오비탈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나 각각의 자기 양자수에 대응되는 것은 아니니 그냥 종류가 다섯 개구나 정도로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자기 양자수가 앞선 주, 부양자수와 크게 다른 점은 오비탈의 배향이 바뀐다 해도 그 크기와 모양이 같으면 에너지는 같기 때문에 오비탈 에너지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양자수라는 점입니다. 간단히 말해 아까 언급한 피엑스, 피와이, 피제트 오비탈은 서로 배향만 다를 뿐 그 에너지는 같다는 말이죠. 이런 오비탈들을 우리는 축퇴되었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A와 E의 경우 둘을 구분하기 위해 모자를 반대로 씌웠다는 건 뇌절이었지만 어찌되었든 이것은 스핀자기 양자수의 의미를 설명하고자 했던 겁니다. 스핀자기 양자수는 전자가 어떻게 이동하는지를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전자 자체의 스핀 상태가 어떤지를 나타내는 양자수라는 것을 의미한 거죠. 보통 이런 식으로 오른손 따봉 법칙, 그러니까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서 위쪽 각운동량 방향을 갖는 자전 방향을 up스핀, 그 반대 방향 자전을 다운스핀으로 표현하고 각각의 스핀의 스핀자기 양자수를 플러스 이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표현을 하고는 하는데, 사실 여기도 제대로 표현을 하려면 양자 얽힘부터 시작해서 사실 스핀 양자수는 전자 스핀을 말하는 게 아니다, 뭐 이런 등등등 할 말이 조금 엄청나게 많이 많아집니다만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왼쪽 그림에서 up스핀의 경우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서라면 위쪽 방향으로 각운동량 벡터가 생기고 또한 그쪽으로 함께 N극이 생겨야 한다고 착각하기가 쉬운데, 실제로 N극의 방향은 전자 스핀에 의한 각운동량 벡터의 반대 방향이죠. 그 이유는 자기장은 전류에 의해 발생하기 때문에 전류의 방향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회전하는 이 입자는 전자이고 전자 이동 방향의 반대로 전류가 생성되기 때문에 그 전류에 의해 생기는 자기장의 방향을 알기 위해서는 이렇게 전류를 따라 전자 스핀의 반대 방향으로 따봉 방향을 틀어서 N극을 찾아야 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어찌되었든 스핀자기 양자수는 플러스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타나며 모자를 앞으로 쓰나 뒤로 쓰나 행동 패턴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듯 전자 스핀을 나타내는 스핀자기 양자수도 오비탈 에너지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단 외부 자기장이 걸려있지 않을 때요.
자, 그럼 정리해보면 총 네 가지의 양자수 중 주양자수와 부양자수는 오비탈의 에너지에 영향을 미치는 반면 나머지 두 양자수는 오비탈 에너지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 이렇게 오비탈 에너지에 영향을 주는가 라는 기준으로 두 그룹을 표현할 수 있겠죠. 또한 주양자수, 부양자수 그리고 자기양자수까지는 어찌되었든 오비탈을 결정하는 양자수이고 스핀자기 양자수는 정해진 오비탈에 전자가 어떤 상태로 포함되어 있는지를 결정하는 양자수이니 오비탈을 결정하는 양자수인가 라는 기준으로는 이렇게 두 그룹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초반 제가 두 그룹으로 나눌 수 있다고 했던 말이 어떤 의미인지 이제는 아셨겠죠? 우리는 여태까지 배운 양자수를 이런 식으로 어떠한 전자 상태를 나타내는 좌표 같은 역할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느낌으로 말이죠. 이 좌표들은 그냥 숫자들이 아니라 하나하나가 전자의 운동 방식, 즉 전자가 포함된 오비탈과 그 스핀 상태를 나타내는 조합입니다. 예를 들어 여기 있는 이, 영, 영 플러스 이분의 일의 양자수를 갖는 전자는 전체 중 두 번째로 작은 구형으로 up spin을 가지고 운동하는 전자를 의미하고 이, 일, 영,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양자수를 갖는 이런 전자는 가장 작은 크기의 아령형 모양으로 Z축을 사이에 낀 채 다운 스핀을 가지고 운동하는 전자를 의미한다는 것이죠. 참고로 아까 전에 피엑스, 피와이, 피제트가 각각 마이너스 일, 영, 플러스 일에 대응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는 대응을 하면 안 되는데 제가 그냥 가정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매번 너무 전자의 운동을 주저리 주저리 설명하기엔 표현이 깔끔하지 못하니 고등학교 과정 및 전자배치에서는 오비탈을 전자가 들어가는 방으로 표현하고 방 각각의 주양자수와 오비탈의 이름을 붙여 방 이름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양자수는 그 방에 들어가는 전자의 좌석표처럼 사용하죠. 이 방의 개념을 사용해보면 아까 예로 들었던 이 전자의 경우는 이 층 껍질에 존재하는 S 오비탈, 즉 이에스 오비탈 방에 플러스 이분의 일 상태로 들어있는 전자를 의미하고, 이 전자의 경우에는 이 층 껍질에 존재하는 P 오비탈, 즉 이피 오비탈 방 세 개 중 하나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상태로 누워있는 전자를 의미한다고 간단히 표현하는 겁니다. 확실히 좀 더 깔끔하긴 하죠. 정리하는 느낌으로 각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제 오비탈과 양자수에 대한 내용을 어느 정도 완결지었으니 가장 처음 오비탈 이론이 적용된 이유에 대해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바로 다전자 원자의 선 스펙트럼이 왜 복잡하게 나오느냐, 오비탈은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느냐 인 것인데 사실 답은 이미 나왔죠. 만약 전자가 이 번 껍질에서 일 번 껍질로 전이한다고 했을 때 기존 보어 모형에서는 단순하게 이 번 껍질에서 일 번 껍질로의 한 개의 전이만 나온다고 예상하겠지만 더 세부적인 에너지 준위 기준이 있는 오비탈 개념을 적용하면 이 피에서 일 에스로 떨어지는 전자와 이 에스에서 일 에스로 떨어지는 전자의 에너지 간격은 분명히 다를 테니 두 개의 미세한 선으로 갈라지며 관측이 될 겁니다. 즉 세부적인 에너지 준위를 갖는 오비탈 시스템에서 기존보다 더 복잡한 선 스펙트럼을 나타낼 것이라 생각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말이죠. 자, 여기까지 오비탈과 양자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양자수의 개념이 고등학교로 처음 내려왔을 때 이게 맞나 싶을 수준이었을 정도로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 고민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만큼 어려운 내용이니 일단 고등학교에서는 살짝 간만 보시고 대학교에 진학하셔서 진짜 배기를 맛보시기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양자역학은 정말 재밌거든요. 물론 여러분들의 학점도 재밌겠죠.
또한 오비탈의 표현에 대해서 간략히 하고 싶은 말이 있으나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쿠키 형식으로 outro 뒤에 추가해 놓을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 봐주세요. 오늘은 그럼 오비탈에 대해서 고등학교에서 학습할 때 영상 중간에서 언급했듯이 그냥 오비탈은 전자가 들어가는 방 정도로, 그리고 양자수는 그 방을 나타내는 자리표 정도로 학습을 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사실 전자배치 관련 문제를 풀이할 목적으로 배우는 것이라면 방이라는 개념으로 받아들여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아무런 개념 없이 일 에스 오비탈을 일 층의 S방, 이 에스 오비탈을 이 층의 S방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게 된다면 오비탈에 대해 이런 느낌의 치명적인 오류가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이 있거든요. 요거는 실제로 어떤 학생이 질문한 개념도입니다. 사실은 이런 느낌인데 말이죠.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오비탈에 대해 그나마 좀 더 오개념을 줄여보고자 어렵게 설명했지만 오히려 제가 오개념을 늘리는 건 아닌가 좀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잘못된 게 있거나 이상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고등학교 수준에서 그리고 문제풀이용 수준을 원하신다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각 양자수의 의미와 조건, 그리고 오비탈의 종류와 표기법 뭐 이런 정도만 기억하시고 전자배치 부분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비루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진짜로 이만.